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나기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임 무엇이냐, 바로 승리의 여신 니케. 근데 승리의 여신 예전에 했었는데 왜 갑자기 툭 튀어나왔느냐, 바로 오늘 여름 이벤트가 시작을 했습니다. 아, 이제 다양한 니케들이 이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나온다는 소식에 할레벌떡 네 발로 뛰쳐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보도록 할 텐데, 일단은 게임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기존에 어, 많은 분들이 조금 이야기를 들으셨을 거예요. 뭐 이제 하프 애니버서리나 그 메이드 카페 뭐 이런 소식을 한 번쯤은 접해봤을 겁니다. 어, 이제 서울 쪽에서 아마 진행한 그 오프라인 이벤트일 텐데 사실 가보고 싶었거든요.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일본 갔었을 때도 메이드 카페 한번 가본 적이 있었는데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어요. 색다른 경험이었고, 사실 이제 이런 서브컬처 즐기시는 분들이 한 번쯤은 솔직히 가볼 법한, 한 번 조금 체험해보고 싶은 그런 카페잖아요, 사실 메이드 카페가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쪽에서 좀 긍정적인 평을 많이 받았던데, 어, 이번에 여름 이벤트 진행을 한다고 해서 조금 해볼까 합니다. 사실 뭐 또 아무래도 좀 일러스트가 미려하고 이제 캐릭터들이 굉장히 개성이 넘치기 때문에 승리의 여신 니케 했을 때 사실 제일 재밌었던 거는 스토리 보는 거였어요. 메인 스토리 재밌고 이제 아니스랑 이제 투닥투닥하는 그런 것도 있고, 이제 더빙으로 돼 있어서 또 이제 몰입감도 있고, 근데 또 이제 그런 스토리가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가 또 궁금한데, 자, 일단은 한번 피브이 먼저 보죠. 나 사실 아직 피브이를 제대로 못 봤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려고 한번 보, 보겠습니다.
스승님이랑 같이 놀러와서 너무 좋아요.
너무 더우면 말씀해주세요.
속성 체인지 완료!
커다란 주사를 준비했답니다.
여름 기념으로 건강검진 받고 가실래요?
아, 페퍼
나 최강.
프림이구나. 귀찮을 텐데 어떻게 수영복은 또 입었네? 오, 맵바. 아, 그리고 신비한 섬으로 떠나는 모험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피브이 한번 봤고요. 자, 그래가지고 블루워터 아이슬란드 이런 식으로 일단은 네 명이 먼저 일단은 출전을 합네요. 야, 일단 뭐 일러스트 이쁩니다, 확실히. 어, 근데 진짜 수영, 어, 역시 여름은 역시 서브컬처 게임에서 이제 빼놓을 수 없는 여름 이벤트. 자, 뭐 시작부터 여러 개가 나와 있습니다. 아, 오랜만에 헬름이가 또 이렇게 로비에 있네. 어, 내가 얘를 먼저 메인으로 해놨었나? 어, 나름 그래도 백구레까지는 찍어놨었거든요, 예전에. 어. 자, 그래가지고 뭐 이제 이벤트 쪽으로 가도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고, 이제 보시게 되면은, 어, 아, 뭐 되게 많아. 픽업, 그리고 아일랜드, 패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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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기가 좋네요. 예, 보기가 좋아요. 참고로 이게 그 또 보시면은 제가 지금 피씨 버전을 하고 있는데, 예전에는 이제 뭐 앱플레이어로 해, 어, 이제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제 피씨 버전으로 하니까 되게 예전보다 되게 쾌적한 게 좋아. 바로바로 빠릿빠릿하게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, 일단. 자, 그리고 이제 픽업으로 들어가면은 메어리 베이 게테스. 네, 일단은 처음으로 나오는 수영복이죠, 수영복. 근데 보니까 일단은 지금 메어리만 지금 픽업이 되어 있는 것 같고 네온은 나중에 나오는 것 같네. 어, 그래가지고 일단은 먼저 스토리를 먼저 보고 저희끼리 한번 이제 좀 토론을 하고 싶은 그게 있어요. 일단은 섬에 가는 건 좋은데 니케들은 원래 이제 단순하게 이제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, 사실. 어, 정확한 목표가 있는 애들이잖아요. 그거에 대한 그게 있, 있기 때문에 왜 그러면 얘네들이 왜 섬에 갔는가, 그걸 일단 봐야 될 거 아니야. 단순하게 섬에 간 거 좋지만 그거를 보고 일단은 저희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어우야, 어우야, 어우야. 야, 일러스트 이쁘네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야, 피씨 버전 개 쾌적하다.
명령이란 건방지군.
엄청, 엄청 쾌적하다, 진짜.
조심 거둬.
오, 아니, 되게 맵 잘 만들어놨는데?
알겠어.
자, 이 니케들이 일단 어떤 식으로 플레, 어, 이제 스토리를 풀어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
이동할게. 알겠어. 이동할게. 지금 가고 있어.
이 니케들이 과연 왜 섬에 왔는지.
볼스야.
예, 사실 이게 좀 궁금하거든?
지금 가고 있어.
요거 한번 보도록 하죠.
볼스야, 가자.
자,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 시점에서 반드시 타개해야 할 상황의 위기가, 위기 상황이 있다. 자원 고갈 문제다. 랩처 분포가 반도 안 되는 곳. 기술력만 있다면 자원을 무한히 캘 수 있는 좌표가 있다고? 아, 그래가지고 니케들이 가는 건가? 우리 가문에 전해지는 서명 기록이야. 황금의 파라다이스? 여기에요. 바로 블루워터 아일랜드. 지금 접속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야, 뭐야, 되게 그 밝을 줄 알았는데 막상 밑바탕은 자원고갈이라는 문제를 안고 있었네. 자, 일단은 스토리를 보려면은 조금 더 깨야 되기 때문에 살짝 좀 깨보도록 하죠. 바다에 가요? 나도 바다 가고 싶다. 바다 안 간 지가 꽤 됐는데. 근데 지금 일단 바다에 가는데 자원 채굴을 위한 사전조사. 왜 프림이 왔을까요? 얘 하기 싫어하는 눈치 되게 많이 주는데. 여름 휴가 출발? 휴가 아닌데? 프림아, 너 납치된 거야. 이번, 무, 이번 임무의 테마는 휴가 반 임무 반. 다들 저를 화력밖에 모르는 화력쟁이라고 생각했겠지만 사실 제겐 숨겨진 오의가 있거든요. 장난감 물총 한정? 저 <laughs> 지금부터 수력 마스터라고 불러주시죠. 수력 수력!
놀아보자고.
야, 이게 저거요? 야, 이거 배경이 완전 저거다잉. 진짜 완전 그냥 뭐 저거 받아왔다잉. 자, 일단은 이러면은 어, 일단 스토리 여기까지만 보고 한번 일단 좀 새 니케를 한번 조금 뽑아볼까요? 메어리 한번 일단 뽑고 한번 좀 어, 메어리를 조금 써보고 싶으니까 어, 일단은 지금 아까 피브이로 봤었을 때 공개된 게 메어리랑 네온이고, 얘네 이제 프림이랑 페퍼가 코스튬이고, 라피도 일단 일러스트로 있는데 아니스도 지금 있고 슈가도 있고 얀도 왔고, 그 공지사항에 보면은 팔월까지 한다는데 이벤트를 쭉 해가지고 어 그래 유월부터 팔월까지 여름 기간 중에 이 회에 걸쳐서 리조트 섬 테마 일 차 이벤트 곧 개최하고 이 차 이벤트로 또 한다는 거 아니야 이거. 또 나오나 그러면? 당분간 좀 니케 좀 해야겠네. 애들 좀 레벨업 좀 시켜놓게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들어가야겠지? 보이시죠? 골드 마일리지 티켓 이백삼십이 개. 일단 근데 그 전에 좀 저것 좀 보자. 캐릭터 먼저 보자. 어우야. 어우, 이 파라솔이랑 딱 이게 매칭이 되는 게, 어,
여유로
에스알. 어휴, 어휴, 좋네. 어. 자, 에스디 캐릭터도, 오, 야, 이, 야, 이 참, 아우, 좋습니다. 어, 그냥 이제 뭐 할 말이 더 있나?
자몽.
야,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본다. 예전에 이제 고등학교 때 이제 그, 저 뭐야. 어우. 아, 이 샌들 이쁘다. 샌들이 이뻐, 샌들이. 아, 여기 이렇게 발대기용. 어, 그러게. 마지막에 윙크하네. 이게 장전하고 나서. 자, 그럼 한번 일단 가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한 번씩 봤으니까 일단 가봐야겠지요. 가볍게 일단 십 연차. 여기서 바로 나오면 어떡하지? 아, 보라색. 하지만 여기서 한 번 더 기다려. 어, 오케이. 처음엔 안 주겠다.
화력의 적.
어, 네온 나왔어. 네온 나왔음. 근데 에스에스알이 아닌. 그렇지. 내려놓으, 봐봐. 내려놓으니까 바로 튀어나오는 거 봐. 어, 내려놓으니까. 그가가 테트라 왔지? 테트라지? 왔지? 그러면 끼요!
물놀이도 좋지만
히히. 일단 잠깐 메인 <laughs> 화면으로 들어가서, 야, 완전 어울려. 삼도라면은 키스 로빈이 나온다고? 아, 이런 식으로 하면은, 아, 아, 삼돌 마려운데?
당신의 운명
이거 잠깐만 스킬 컷신 약간 마려, 어우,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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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마려운데? 아, 조금만 한번 들어가 볼까? 잘 나오면 되잖아. 아니야, 보라색이어도 아직 희망 잃지 마. 아직 잃지 마. 여기서 팡! 내 마음이 팡. 어, 이제, 어, 어, 잠 엠베기가 좀 많이 자기 주장이 저거였네. 자기도 저 바다 가고 싶나봐. 여기서 이제 메어리 두 장 먹는 거지. 그렇지, 내가 말했지. 온다고 했지. 아, 하지만 저거 메어리면은 게이드.
명령만 내려주세요.
떼뜨라 떼뜨라 빛나는 거 보면 수영복이다.
당신은 지휘하는 무대 아래서
바다에 공연하러 오셨나 보네, 아리아. 아니 근데 하나 먹었는데 빤스로 쳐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근데 스킬 컷신은 못 참는데.
그렇지! 세 명 뽑으면 돼. 그렇지! 진짜 두, 진짜 두 명 떴어.
영웅만 내려주세요.
떼또라! 떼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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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양박 그렇죠!
물놀이도 좋지만 잠시 이쪽에서.
아직 한 발 남았다. 아직 한 발 더 남았어. 테트라 또 나왔죠? 그렇다면 바로 누구야? 수영복, 그렇지!
물놀이도 좋지만 잠시 이쪽에서 쉬어가시겠어요?
이거지! 이거거든! 이거거든, 이거거든! 뭔 주작 광고야. 나 지금 이만 칠천 jewel 터트렸는데 지금 무슨 개소리 하고 있어. 가져와!
크레디트 차감 완료.
잠시 가까이 갈게요.
어, 이거 다시 못 보나? 다시 처음부터 못 보나 이거? 일단 저희가 조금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, 뭐 이번에 게임하면서 솔직히 느끼, 느꼈지만은 지금 이벤트 하시면서 아마 이벤트 스토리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.
잠시 가까이 갈게요.
Blue Water Island 전체적인 스토리가 뭡니까? 지금 자원 고갈로 인해서 그 자원이 있는지 없는지 일단은 해당 좌표에 가서 우리가 일단 사전답사 쓰겸 뺑뺑이를 쳐야 되는 그런 저건데, 어 만약에 이제 그러니까 무인도에 만약에 다 표류를 해.
갈게요.
근데 만약에 니케랑 같이 표류가 돼. 근데 가, 그게 한 명이야. 그럼 지금까지 봤던 스토리나 이제 여름 이벤트 스토리 봤었을 때 가장 얘랑 있으면은 무인도에서 살만하다, 탈출할 수 있을 것 같다, 약간 그런 애가 있을 거 아니에요. 제가 일단 먼저 생각, 생각했었을 때 사실 센티거든요. 탈출이건 뭐던 간에 삶이 윤택해질 것 같아. 얘가 아무래도 뚝딱뚝딱 뭘 만들잖아? 거기서 기반부터 뭔가 만들지 않을까. 자, 만약에 프림이랑 표류했다. 내가 다 일해야 될지도? 아무것도 안 해. 아니야, 오히려 이런 상황일수록 이제 위급한 상황일수록 이런 애들이 원래 더 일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아, 페퍼 페퍼 있다. 페퍼 페퍼랑은 페퍼는 그거지. 해수욕장에서 갑자기 급류에 휩쓸려서 해안구조대한테 구조당하고 첫눈에 반하는, 어 점점 이제 어, 투수분들 소설 쓰고 있습니다. 어, 본인의 이제 망상들을 어, 이게 원래 이게 약간 여름 이벤트가 진짜 많은 캐릭터들을 등장시키면은 다 어쨌든 개인 스토리가 다 나와. 주사위 어떻게 얹는 거지? 아, 맞다 맞다 맞다. 이거 적어야 되는, 적어야 되지 않나 이거? 미션. 그래 그래 그래. 이거를 받아야, 이걸 받아야 저거지. 열 개. 강아지도 쉴 땐 쉬어야 한다. 하나. 네온과 함께 육안으로 자원을 찾았다. 이런 식으로 미니게임 돌아가면서 어, 아이템 얻을 수 있는 거죠. 아니, <laughs> 아니 리타시. <laughs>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오늘 플레이해본 블루워터 아일랜드 여름 이벤트 승리의 여신 니케, 지금 현재 나온 일단은 네온이나 이제 메어리 뭐 이런 애들이 있고 스킨으로도 이제 추가되긴 했는데 이제 팔월까지 일단 계속 한다는 거 보니까 추가적으로 또 이제 두 번째 이야기들이 또 이제 있는 것 같은데 거기서 또 등장하는 여름 이벤트 캐릭터, 니케, 그리고 아니면 코스튬 뭐 이런 것들이 어떤 게 등장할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, 어, 또 피씨 버전으로 또 쾌적하게 플레이를 하기도 했고, 예, 링크를 통해서 이제 다운로드를 받으시거나 이제 어떠한 이벤트가 이 다음에 또 이루어지는지, 과연 이제 네온이 얘기하는 수력은 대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게임을 한 번씩 플레이해 보시면서 스토리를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알겠어. 이동할게. 알겠어. 이동할게.
그래가지고 오늘 니케는 여기까지 일단 간단하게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어, 나마디! 사실 저는 지금 라피 수영복이 좀 빨리 나, 이거 나왔으면 좋겠는데, 어,